이번 영상에서는 하노이에서 차로 다섯 시간, 약 삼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까오방 지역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하노이를 방문하시면 하롱베이, 사파 같은 곳들은 쉽게 다녀오시지만 한국 분들을 위한 패키지 상품이 없는 까오방은 쉽게 방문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요. 하롱베이, 사파만큼 볼 것도 많고 가격도 저렴한 까오방을 소개하겠습니다. 까오방 여행 이 일차. 오늘 아침은 저의 최애 메뉴 뱅꾸원입니다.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뱅꾸원을 하나씩 받아서 먹는 재미와 맛은 정말 최고입니다. 아무리 많이 먹어도 오만 동 넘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든든하게 먹고 오늘 여행 중 먹을 간식을 사러 까오방 시장에 잠시 들립니다. 이제 또 차를 타고 한참을 달려가야 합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까오방 투어에서 가장 유명한 곳인 반족폭포입니다. 까오방 시내에서 약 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가는 길이 꼬불꼬불 좁은 길이라 두 시간은 넘게 달려야 도착을 합니다. 이곳에서도 이제 입장권을 구매하고 폭포를 구경하러 걸어갑니다. 여러 층으로 갈라진 물살이 내려오는 모습이 정말 장관 아닌가요? 잠시 감상 한번 해보시죠. 반족폭포는 베트남과 중국이 서로 공유하고 있는 관광지입니다. 바로 저 물만 건너면 중국 땅인데요. 베트남은 북쪽으로는 중국과 국경이 닿아 있고 서쪽으로는 라오스, 캄보디아와 국경이 닿아 있습니다.
특히 중국과 국경을 마주한 라오까이, 하장, 까오방, 랑선, 몽까이 지역은 작은 지방도시들이지만 무역을 통해 삶의 수준도 높고 부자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폭포를 관람하는 배들 중 붉은색은 중국, 파란색은 베트남입니다. 배는 수시로 운행하고요. 타이밍만 잘 맞추면 혼자서도 배를 타고 폭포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일 인당 오만 동, 약 이천오백 원입니다. 그렇게 원 없이 폭포를 구경하고 이제 바로 옆 사원을 방문합니다. 올라가는 길이 상당히 가파르지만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이만 동, 약 천 원만 내면 정상까지 데려다 줍니다. 산 정상에서 바라본 반족 폭포와 중국과 베트남의 국경지대입니다. 이곳 사원은 정식 불교 사원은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이 중요한 일이나 명절을 앞두고 제사, 기도를 드리러 오는 사원이라고 합니다. 이제 폭포를 떠나 이번 까오방 투어의 실질적인 마지막 스팟, Nguom Ngao 동굴, 일명 호랑이 동굴로 향합니다. 까오방 시내는 많은 식당들이 있지만 관광지에는 딱히 먹을 만한 식당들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까오방 시내에서 찹쌀밥과 저어를 포장해서 가지고 와서 따뜻한 차만 한 잔 주문해 식사를 해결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이제 입장권을 끊고 동굴로 들어갑니다. 베트남에는 전국적으로 많은 동굴들이 발견되어 현재 중요한 관광자원으로 많은 방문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방문한 Nguom Ngao 동굴도 깊이도 깊고 특이하고 아름다운 종유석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동굴의 깊이는 총 이 킬로미터이지만 현재 관광객들에게는 초반 일 킬로미터만 오픈한 상태입니다. 연꽃상이 있는 목적지까지 왕복을 하고 돌아오면 한 시간이 훌쩍 넘어버릴 정도로 긴 시간입니다.
이곳의 시그니처는 고개 숙인 연꽃과 싱크로율 백 퍼센트를 자랑하는 바로 이것입니다. 정말로 연꽃의 봉우리를 그대로 닮아서 특히 연꽃을 좋아하는 베트남 사람들에게는 거의 필수적인 방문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기에도 정말 독특하고 멋지지 않나요? 다행인지 불행인지 코로나로 많은 관광객들이 없어서 개인적으로는 여유롭고 느긋하게 동굴 속 진귀한 모습들을 관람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동굴까지 보고 나면 제가 계획한 일정은 모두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까오방으로 다시 돌아오는 길에 우연히 칼을 만드는 마을에 들렸습니다. 사십여 가구 남짓한 이곳 집들이 모두 집에서 수공으로 칼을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한참을 구경하다가 조금 무서워 보이는 고기 써는 칼까지 구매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와 까오방의 마지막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까오방에서 하노이까지 길이 험하고 열악하다 보니 리무진은 저녁에 출발하는 차가 없습니다. 그런 관계로 다시 하노이로의 출발은 역시 다음날 새벽이 되겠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바로 호텔을 나와 아침을 먹으러 갑니다. 까오방에서 만난 독특한 쌀국수는 강황가루를 넣어 끓인 국물에 Phở bò sốt vang입니다. 뜨끈하게 한 그릇을 먹고 나니 이제 하노이로 가는 리무진이 도착을 했습니다. 역시 돌아가는 비용도 동일하게 이십칠만 동이네요. 제가 영상에서는 담지 못했지만 까오방 시내는 현재 세 개의 대형 쇼핑몰과 주상복합이 한참 건설 중입니다. 그리고 시내 메인 광장을 중심으로는 빌라단지도 조성이 완료되어서 달라진 도시의 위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코로나가 끝나면 아마도 이곳은 많은 서양 관광객들과 중국 무역상들이 북적이는 베트남 무역도시 중 하나로 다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노이에서 기차도 없고 공항도 없어서 방문이 쉽지는 않지만 썸네일에서 썼던 것처럼 하롱베이, 사파와 같은 곳을 이미 방문하셨다면 그와는 다른 독특한 분위기의 까오방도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팔십육 스튜디오였습니다.